안녕하세요. 약선8체질 식품연구소 토니아의 김태현입니다. 오늘은 토니아 푸드에서 생산하는 8체질 선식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인간은 건강과 생명 유지를 위하여 에너지원인 음식을 주로 입맛에 맞게 먹으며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대과학은 괄목할 만한 발전으로 식품 영양학적으로는 많은 것을 밝혀냈지만 음식의 기운 또 음식이 어느 장기에 작용하는지는 알아낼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약선8체질 토니아에서는 한방 약선학을 기반으로 약과 음식 하나하나를 사기, 오미, 귀경, 승강부침 등과 권도원 박사의 8체질 분류법에 맞게 분류하고 또 토니아만의 아주 중요하고 특별한 제조 방법인 체질별 다른 온도에 가공하는 방법으로 8체질 선식 8가지를 만듭니다. 약선 8체질 토니아의 체질에 맞는 8체질 선식을 매일 한 끼를 드실 경우 장부의 밸런스와 면역력이 좋은 상태에 건강한 삶이 될 것입니다. 다음 영상은 각각의 체질에 맞는 8체질 선식 8가지 중에 첫 번째로 금양선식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